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를 x라고 두고 이 길이를 x라고 둔다면 둘의 길이가 8이니까 8-2x에서 이 밑변의 길이는 8-2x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도 x, 여기도 x, 여기는 8-2x가 돼서 이 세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의 최소값을 y라고 둔다면 이 넓이의 합은 여기 이 사각형, 이 사각형, 이 사각형을 모두 더해주면 되니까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8-2x 제곱을 해주면 됩니다. 이 식을 전개해주면 2x제곱 플러스 8, 8에 64 마이너스 2, 8에 16 곱하기 32x 플러스 4x제곱이 되어서 6x제곱 마이너스 32x 플러스 64가 됩니다. 이때 여기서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 완전제곱식을 포함한 식으로 나타내주면 x제곱 마이너스 6분의 32 x에 6분의 마이너스 6분의 32의 절반의 제곱을 더해줘야 하니까 6분의 32가 3분의 16이고 곱하기 절반의 제곱을 이 부분에 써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8의 제곱은 9분의 64가 되어서 9분의 64를 한 번 더해주고 한 번 빼주고 플러스 64를 해주면 됩니다. 이 식을 전개해보면 x 마이너스 3분의 8의 제곱 여기까지가 이 식이고 마이너스 9분의 64가 나오면 마이너스 9분의 64 곱하기 6 이 나와주고 플러스 64가 됩니다. X 마이너스 3분의 8 제곱 마이너스 약분해주면 3분의 128 플러스 3분의 64 곱하기 3, 4, 32, 6, 38 이것을 더해주면 6의 x 마이너스 3분의 8의 제곱 플러스 3분의 64가 됩니다. 이때 x의 값의 범위를 구해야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데 x의 범위를 구해보면 제일 긴 변의 길이가 두 변의 합을 넘으면 안 되니까 x가 제일 길 때를 설정해보면 x는 x 플러스 8마 2x를 넘으면 안 돼서 2x는 8보다 작고 x는 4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리고 8마 2x가 가장 클 때를 생각해보면 8마 2x는 2x보다 작아야 되고 그래서 4x는 8보다 커야 되고 x는 2보다 커야 합니다. 이 두 개를 모두 만족시키는 x의 값의 범위는 이것이고 3분의 8은 한 3, 2, 6, 2.xxx니까 이 안에 포함되기 때문에 3분의 8을 넣었을 때 이 식은 최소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3분의 8을 넣어주면 최소값은 3분의 64가 됩니다.